오늘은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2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라는 말은 아포칼립시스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로 아포칼립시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가리운 것을 드러내다 또는 숨겨진 진리를 밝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차이죠. 예수님께서 직접 계시해 주시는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성경이죠. <laughs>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한 성경을 굳이 꼽자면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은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The Word was with God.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The Word was God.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 그 말씀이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책 하나를 꼽자면은 요한복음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종들에게 보이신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자기가 본 것을 이제 증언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장 3절 시작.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감사하게도 깨닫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상당히 복된 구절이죠. 성경 1189장 가운데 3만 절이 넘는 그 많은 절 가운데 이렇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성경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읽는 자도 복이 있고 듣는 자도 복이 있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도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얼마나 복된 책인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은 자주 읽어봐야 됩니다. 뭐 어느 때만 읽는 것이 아니라 매번 읽어보면서 그 가운데 이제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런데 왜 그것이 복이 있는가 하면은 때가 가까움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무슨 때입니까? 마지막 때, 말세라고 하는 마지막 때가 가까워 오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세라는 개념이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이후부터 말세입니다. 기독교적인 말세의 개념은 무엇인가 하면은 먼 훗날에 어느 순간인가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때부터 말세의 시작입니다. 오후를 보면은 시계를 보면 오전 있고 오후가 있죠. 오후 1시도 오후고 2시도 오후고 3시도 오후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 부활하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승천하시고 난 이후부터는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왜 요한계시록 복이 있는가 하면은요, 그 가운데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데 지키는 자 복이 있다고 했는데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우리가 날마다 사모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 언제 오실 것 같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곧 오시죠. 아마 곧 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사실은 생활에서는 곧 오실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뭐 얼마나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받고 살까, 대우받으면서 살까, 풍요롭게 살까, 그거 생각하잖아요. 만약에 주님께서 내일 당장, 아니 지금 당장 오실 것 같으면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주님 만나면 내가 뭐 어떻게 할 것인가? 주님 만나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주님 만나면 나를 어떻게 칭찬해 주실까? 그거 바라보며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우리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읽는 자도 복이 있고 듣는 자도 복이 있고 그 가운데 기록한 그 가운데 지키는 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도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 말이죠. 주님께서 오실 것을 바라보는 것. 언제 오실지 모르는 것. 그래서 아마도 오늘 오실까 내일 오실까 날마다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마치 열처녀 비유처럼 신랑이 언제 올지를 기다리는 것처럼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듣고 복된 삶 못 살고 있는 거예요. 당장 오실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장 오실 것 바라보면은 이제 영혼들 바라보며 그 구원시켜야 될 것도 아주 긴박하게 생각하고 복음 날마다 전하고, 예.
또 뭡니까? 그 주님 오실 때 우리는 그 주님 앞에서 우리가 회계보고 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직구하리라, 개역개정에는 직구하리라 돼 있고, 흠정역에서는 회계보고하리라 그렇게 돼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살았던 거 보고하게 되잖아요. 어떻게 살았는지. 그러면은 여러분 얼마나 조심성 있게 살아가겠습니까? 한 발짝 한 발짝 뛰는 게 얼마나 겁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거 다 판단하시는데. 그죠? 그래서 주님 오실 것을 날마다 바라보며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기 보면은 그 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나오거든요. 아시아 일곱 교회 하면은 소아시아를 이야기합니다. 지금의 터키 지역이죠. 그런데 거기에 일곱 교회만 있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교회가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곱 교회만 언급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은 현대 교회를 대표하는 일곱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와 같은 현대 교회가 있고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현대 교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킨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에베소 교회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 내가 처음에 주님 만났을 때 얼마나 기뻤는가, 얼마나 감격했는가, 그 감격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 그렇게 지키는 거예요. 그래야 복 있는 사람이죠. 저는 구원받고 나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 때 제가 구원받았거든요. 지옥 가기 싫어가지고 그때 전사님이 설교를 하셨는데 그 지옥에 가는 이야기를 얼마나 세게 하시는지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집에 가는데 어이구 진짜 무슨 제가 무슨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았어요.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게 제 주님 처음 만난 사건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중학교 3학년 때는 우리 반에 60명이었는데 15명이 우리 교회를 나왔습니다. 친구마다 다 우리 교회 가자. 우리 교회 가자. 그러니까 제가 이제 미션스쿨이었거든요. 미션스쿨 가면은 출석부에 그 교회 이름 적습니다. 내가 출석하는 교회. 이제 그래야 그 성경 시험이 있는데 거기에 점수가 들어갑니다. 60명 가운데 15명이 연산성서침례교회, 연산성서침례교회 전오니까 이제 담임 선생님이 그런 거예요. 야, 이 교회 얼마나 크길래 우리 애들 이렇게 많이 다니냐. <laughs> 근데 우리 교회 그렇게 큰 교회가 아니었거든요. 그 당시에 우리 그 학생부 중학생이 한 50명 됐습니다. 그 가운데 15명이 우리 친구들이었으니까 대단했죠. 어쨌든 어떻게 하면 복음 전할까, 어떻게 하면 인도할까, 뭐 그런 생각이 있었으니까 지금은 이제 그렇지 못한 것이 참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처음 만났을 때 그때 그 감정, 그 감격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저는 이때까지 이제 사역하면서 구원 초청할 때에 마치 그 바닷가에서 나 좀 살려주시오 하며 허우적거리는 모습으로 손을 든 사람을 딱 두 번 봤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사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점잖해가지고. 한 번은 언제냐면은 제가 신학교 때인데 그 당시에는 신학교 방학 때에 개척교회나 조그마한 교회에 가서 전 신학생들이 방학 시작하면은 일주일간 가서 전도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울산교회도 온 적이 있어요. 전 그 학생들이 다 가가지고 뭐 전도하고 저녁에는 부흥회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반성교회였어요. 반성교회에 가서 이제 우리가 막 전도하고, 근데 참 그때는 사람들이 참 뭐랄까 순수합니다. 반송은 지금도 좀 순수해요. 조금 좋게 이야기하면은, 나쁘게 이야기하면 촌스럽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laughs> 사람들이 조금 외곽에 있거든요. 부산에서. 사람이 순수합니다. 되게 좋아요. 사람들이 정이 많고. 그래서 이제 그때에 어떻게 하냐면은 6시 전에 밥을 먹고 6시부터 나갑니다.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 가잖아요. 그러면 교회 한번 갑시다 하면서 막 잡아 끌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딸려온다니까요. 그 사람들로 채워져 있는 거예요, 교회에. 요즘에는 그러면 뼈 맞아요. 그죠? <laughs> 미쳤냐고. 근데 옛날에 그랬어요. 끌고 오면 따라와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김남주 목사님이 설교하셨는데, 초청하니까 한 아주머니가 막 손을 들고 제가 구원받고 싶어요. 그때 진짜 감동스러웠어요. 그거 보면서 야, 구원받는 것이 저렇게 아주 간절한 부분이구나. 그때 한번 보고 또 공교롭게도 반성교에서 이제 제가 초청했을 때 한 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구원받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그분 이제 그런 분들은요, 상담에서 예수 하면 끝이에요. 이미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마음에. 물론 이제 다 상담 순서대로 하죠. 그런데 이미 나 마음에 준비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가씨였는데, 상담하고 나오는 얼굴이 보면 막 눈물 범벅이 돼 있는 거예요. 예, 울어가지고. 예, 물론 이제 우리가 그 옛날에 그 뭐야 이렇게 구원받은 거 생각하면 또 눈물 흘리는 분들도 있잖아요. 감격스러워. 그런 거 보면 참 감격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런 감격 사라졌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구원받았을 때의 그 감사한 마음, 그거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게 처음 사랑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경우에는 미지근하다고 책망받지 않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부유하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래서 나에게 미지근한 부분 없는지, 주님을 향한 열심이 사라지지는 않았는지, 그거 바라보고 그거 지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7년 대환란 지나게, 만약에 구원받지 못해서 7년 대환란 지나게 되어지면은 666 그거 받지 않아야 복된 인생이고, 마태복음 24장 13절에 보면은 끝까지 견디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견뎌야 결국은 구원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7년 환란기에 가게 되어지면은. 그래서 읽는 자도 복이 있고 듣는 자도 복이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키는 자도 복이 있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참 복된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4절 말씀 보겠습니다. 4절 시작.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아멘. 그래서 일곱 교회, 지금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데 그때에 편지하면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일곱 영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 5절에 보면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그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일곱 영과 그 나신 예수님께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곱 영이란 무엇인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영이라는 것은 성령을 가리키는 것이거든요. 자, 이사야 11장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성령의 일곱 가지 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총명의 영, 그리고 모략과 재능의 영, 그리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영이 일곱 가지가 있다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도 지혜와 총명의 영이 있고 모략과 재능의 영이 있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치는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라.
아멘. 여기서 주님께서 휴거하시는 공중 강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지상 재림하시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찌른 자가 본다라는 말은 찌른 자가 예수님 찌른 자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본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보는데 스가랴 12장 9절에서 12절에 보면은 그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애통하는데 어떻게 애통하는가? 마치 장자가 죽은 것처럼 애통하고 마치 외아들이 죽은 것처럼 애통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회개해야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게 먼저라는 게 아니라 애통하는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들이 애통한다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그만큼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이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때에 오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눈물을 흘리며 여러분 장자가 죽었습니다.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얼마나 슬픕니까? 그렇게 슬퍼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오실 것을 바라보는데 왜 그렇게 슬퍼하는가? 자기들의 잘못을 뉘우치는 거예요. 자기들의 잘못을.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설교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유대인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하잖아요. 너희들이 예수를 죽였다라고 얘기해요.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하잖아요. 아니 거기에서 너희들이 예수를 죽였다고 했을 때에 우리가 언제 죽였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이야기해요. 그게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스데반이 설교하죠. 그때는 그들이 마음에 찔렸지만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찌할꼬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조상들이 예수님을 찔러 죽였는데 우리가 찔러 죽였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뉘우칠 회 돌이킬 궤잖아요. 그러니까 뉘우치고 돌이켜야 되거든요. 그게 진정한 회개란 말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회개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잘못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주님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똑같아요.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회개할 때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회개한 것을 모두 주님께서 용서하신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진정한 회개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돌이키는 회개가 아니라 그냥 마음만 뉘우치는 게 아니라 마음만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우스운 이야기로 요즘에도 보면은 그 청년들이 비트코인 해가지고 잘못해서 자살하고 뭐 그런 애들 참 많더라고요. 비트코인 때문에 완전 폭삭 인생이 망한 애들 많더라고요. 도박이라는 게 진짜 끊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건 도박이잖아요, 완전. 뭐 제가 잘은 알지 못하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장기 투자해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때그때 막 하는 애들이 더 많잖아요. 물론 장기 투자하는 애들도 있겠죠. 뭐 옛날부터 해가지고 최근에 뭐 엄청 올랐던데, 어쨌든 순간순간 막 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이제 도박하는 한 사람이 내가 이제 절대 막 이제 집에 그 가산을 다 이제 다 탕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절대 도박하지 않겠다라고 해가지고 손을 잘랐어요. 근데 또 어느 날 보니까 안 보여, 아버지가. 아버지 어디 갔어요? 찾아보니까 화토판에 가가지고 발가락에 화토를 끼고 <laughs> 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만큼 끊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도박만 그런 게 아니라 죄도 그렇거든요. 정말 눈물 흘리며 돌이켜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내 이 조그마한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생각하면은 또다시 죄를 짓지 않겠죠. 그게 진정한 회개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론 우리가 육신이 연약하잖아요. 육신의 몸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또 죄를 짓기도 하죠. 그런데 그전처럼 아무 의미 없이 반복적으로 짓지는 않는 것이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래서 조금 더 약해지든지 아니면은 안 지으려고 부단히 노력하든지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올바른 회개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그 회개의 모습이 있을 때에 유대인들이 그 회개를 할 때에 예수님께서 어디로 오신다고요? 감람산. 영어로 올리브. 그 감람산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재림하시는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초림 때는 비밀리에 오셨습니다. 아무도 알리지 않고 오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는 공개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게. 근데 재림하실 때에도 모든 사람들이 보게 오십니다. 놀랍죠? 예전에 그것이 어떻게 이해가 되었을까요? 온 천하 만민들이 다 봐요. 근데 지금은 가능하죠? 그죠? 뭐 인터넷도 있고 요즘에 또 어떤 유튜버가 딱 <laughs> 보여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요즘에는 진짜 가능하죠. 옛날에는 어려웠을 텐데. 그러니까 이제 공개적으로 주님께서 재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8절 말씀, 마지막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아멘. 알파와 오메가다라는 말은 신약은 어느 나라 말로 쓰여졌습니까? 그렇죠. 헬라어. <laughs> 헬라어의 첫 번째가 알파입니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 그렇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알파입니다. 그리고 알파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영어로 치면은 Z, Z가 오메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는 처음과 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어 우리가 A, B, C, D, E, F, G 할 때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알파벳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헬라에서 나왔습니다. 알파, 베타. 그래서 알파벳. 아니, 그렇게 안 하면은 영어 ABC니까 AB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알파벳이 헬라에서 나온 알파, 베타, 감마, 델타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나왔다는 거. 어쨌든 나는 알파 오메가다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은 변함 없으신, 변화가 없으신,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변화가 있죠. 시간이 지나면 늙고 또 머릿수도 좀 빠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근데 신기한 것은 착각하는 게 있잖아요. TV 같은데 50세라고 딱 적혀 있는데 진짜 늙어 보이대요. 나도 그래 보이나 할 정도로, <laughs> 아니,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도 왜 이렇게 늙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분장 안 하면 뭐 할아버지가 나온 줄 알았습니다. 근데 50 적어놨더라고. 하여튼 재밌더라고요. 어쨌든 사람은 변하죠. 예, 그런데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속성, 성품, 또 하나님의 뜻, 계획 이런 거 변하지 않습니다. 성품 변하지 않습니다. 능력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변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경륜, 하나님의 경륜. 경륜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오이코노미아라는 단어입니다. 오이코노미아. 오이코노미아라는 단어는 오이코스라는 집이라는 단어와 노모스라는 단어가 합성입니다. 그 단어가. 노모스라는 단어는 관리, 경영. 그래서 노모스라는 오이코노미아 비슷한 말이 뭐예요? Economic. 거기에서 economy 나온 거예요. 어쨌든 오이코노미아라는 말은 집을 경영하는 것, 그것을 오이코노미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를 경영하시는 것을 오이코노미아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의 가장이 집을 경영하는 것을 오이코노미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를 경영하시는 것을 오이코노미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경륜이라고 이야기하죠. 경륜은 바뀝니다. 그때그때마다 바뀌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경륜을 바꾸십니다. 예를 들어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저에 대한 계획을 철회하시고 바꾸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초림하셨을 때에 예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하면은 유대인들을 통하여 메시아 왕국을 세우는 것이 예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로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경륜이 바뀌었습니다.
결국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그러한 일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경륜은 바뀌어집니다. 그러나 바뀌지 않는 것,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공의, 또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은 절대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는 가끔 하나님을 성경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과 지금 삶 속에서의 하나님을 조금은 다르게 생각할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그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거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모세에게 홍해 바다를 하나님께서 가르셨잖아요. 모세를 통해서. 그 홍해 바다를 가르신 분이 예수님 하나님이시단 말입니다. 홍해 바다를 가르신 분이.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우리가 가로막혀 있는 여러 가지 벽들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가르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엘로힘 하나님, 전능하신 엘샤다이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조금도 손상이 없이, 조금도 변함이 없이, 조금도 약해지지 않고 동일하신 분이 그 하나님이시단 말입니다. 그런 알파와 오메가 변함이 없으신 분이세요. 기드온이 300명의 용사로 13만 5천 명을 무찔렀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죠. 일당 450입니다, 여러분. 한 명이 450명을 쳐 죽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도우셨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날 밤에 18만 5천 명이 다 죽게 하셨습니다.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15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신 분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그런 이야기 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라. 다시 한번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라. 우리는 가끔 하나님은 조그만 하신 분이고 좀 째째하신 분이고 또 이것만큼은 못하실 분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설마 이것까지 해주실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은 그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여러분에게 선하신 뜻은 무엇입니까? 그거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세지 말에 더욱더 우리 주님께 매달리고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